자, 이제는 세 번째 출제 경향을 갖고 있는 파동 임피던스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파트에서는 정의 같은 거를 잘 정의하시기 바랍니다. 자, 먼저 파의 발생 원리를 설명한 그림이에요. 이것을 다시 한번 제가 그려볼게요. 자, 여기는 저는 그림을 축을 좀 달리 해볼게요. 여기를 Z축이라고 해볼게요. 여기는 Y축이라고 했는데 Z축이라고 해보고, 자, 이쪽은 X축이고요. 자, 이쪽은 Y축이라고 해볼게요. 자, 전파의 발생 원리를 설명하려고 합니다. 자, 전파는 전계와 자계로 만들어져요. 그래서 전파의 매질은 전계와 자계다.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자, 먼저 전계가 이 XY 평면을 이렇게 진동해 나가는 매질이다 라고 한다면, 자, 이게 전계라고 한다면 전계가 직각 방향으로 자계를 만들어내는 거예요. 그래서 직각 방향으로 요 방향으로 자계를 만들어내는 거예요. 근데 이 만들어진 에너지 양이 같은 거예요. 근데 이 자계가 만들어지고 마는 게 아니라 다시 전계를 만드는데 이번에는 이쪽 방향으로 자, 이렇게 만들어내는 거예요. 그러면 이 전계가 다시 자계를 만들어내는데 이번에는 이쪽 방향으로 이렇게 만들어내는 거예요. 그러면 이 자계가 다시 전계를 또 이쪽 방향으로, 이번에는 또 이쪽 방향이죠. 이렇게 만들어냅니다. 한마디로 전계는 X, Y축을 진동하는 이런 매질이에요. 이렇게 나가는 매질입니다. 그 다음에 자계는 Y, Z 평면을 움직이는 이런 매질이에요. 그래서 이 두 개의 매질이 서로 직교하면서, 직각으로 교차하면서 파를 만들어 나가는데, 파는 Y축 방향이에요. 전파의 방향은 Y축 방향으로 움직인다, 이런 말입니다. 근데 매질의 방향을 보세요. 매질의 방향은 전계와 자계도, 전계는 이렇게 움직이니까 X축 방향이라고 본다면 자계는 이렇게 움직이니까 Z축 방향을 할 수 있겠죠. 그래서 전계와 자계 방향도 직각이지만 파의 진행 방향과도 직각이에요. 그래서 전계와 자계도 직각으로 움직이고요. 파의 진행 방향에도 각각 직각으로 움직이는 파다, 이 말이에요. 자, 그런 파를 우리가 뭐라고 하냐면 횡파라고 합니다. 파의 진행 방향과 매질의 방향이 다른 파죠. 그런 파를 횡파라고 해요. 대표적인 게 여기서 배우는 전자파, 또 빛과 같은 광파가 횡파에 해당됩니다. 제가 열심히 떠들고 있는 이 음성은요, 횡파가 아닌 종파예요.
종파라는 것은 매질의 방향과 파가 진행하는 방향이 일치하는 파를 종파라고 합니다. 그래서 음성과 같은 것은 종파예요. 근데 광파나 지금 배우고 계시는 전자파는 횡파라는 걸 절대적으로 잊으면 안 돼요. 자, 그 다음에 파가 진행하는 이 방향에는 매질이 전혀 없죠. 직각 방향에만 매질이 있고 파가 가는 방향에는 매질이 전혀 없어요. 예, 그런 파를 평면파라고 합니다. 그래서 전자파는 횡파이면서 평면파다. 이게 별표 3개짜리예요. 굉장히 중요한 특징이죠. 전자파의 특징이 됩니다. 그래서 전자파는 횡파이면서 무슨 파다? 평면파다라는 걸 절대적으로 잊으면 안 된다. 이런 말이에요. 그 다음에 이 평면파의 상대적인 개념은 구면파입니다. 구면파라는 것은 파가 진행하는 방향에 매질이 있는 거죠. 그래서 매질이 골고루 사방팔방 퍼져가는 파를 구면파라 그래요. 그래서 이런 용어는 뭐 아실 필요도 없어요. 그러나 전자파의 특징이 아닌 걸 골라라 할 때 전자파는 종파이다, 전자파는 구면파다, 이런 문장이 나오기 때문에 말씀드린 거예요. 그래서 이런 종파나 구면파가 아닌 횡파이면서 평면파라는 걸 절대적으로 잊으시면 안 되는 거예요. 자, 두 번째로 특성 임피던스가 나오네요. 자, 특성 임피던스 Z0라고 하죠. 이 특성 임피던스는 다른 말로는 이제 파동 임피던스라고 합니다. 그래서 정의식부터 좀 알아두세요. 예, 정의식으로 전계와 자계의 비, 이것을 파동 임피던스라고 해요. 알아두셔야 됩니다. 정의 알아두시고, 구하는 공식은 루트 입실론분의 뮤로 구합니다. 근데 앞에서 잠깐 우리가 입실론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죠. 입실론은 입실론 제로에다가 입실론 S를 곱한다 했어요. 공기의 유전율에다가 어떤 다른 물질의 비유전율을 곱해야만 그 물질의 유전율이 나온다 했고, 투자율은 뮤 제로에다가 뮤 S, 공기의 투자율에다가 다른 물질의 비투자율을 곱해야 그 물질의 유전율이 투자율이 나온다 그랬어요. 그래서 이걸 각각 넣는데 문제는 뭐냐면 자유공간이에요. 자유공간이라는 것은 순수한 공기만 있는 공간이에요. 그곳에는 공기만 있기 때문에 이 비유전율이나 이 비투자율은 1이 됩니다. 왜 1이 될까요? 공기는 기준이 이게 공기의 유전율인데 그 물질의 유전율을 물어봤어요. 공기의 유전율을 물어봤어요. 그러면 여기다 1을 곱해야 공기의 유전율이 나오죠. 투자율도 마찬가지죠. 그래서 공기의 유전율은, 아니, 비유전율은 1입니다. 비투자율도 1이죠. 그래서 자유공간에서는 이 값이 1이니까 요것만 대입하면 돼요. 그래서 루트 입실론 제로분의 뮤 제로만 대입하면 된다 이 말이죠. 근데 이 값은 상수값이에요. 앞에서 설명드렸죠. 이 값은 36파이분의 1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9승이에요. 이것은 4파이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7승입니다. 이런 값을 외우실 필요는 절대 없어요. 이걸 넣어가지고 계산한 값을 외우세요. 그러면 이게 120파이가 나와요. 파이는 3.14잖아요. 그래서 계산하면 약 377이 나옵니다. 저항이니까 단위는 옴이겠죠. 그래서 자유공간일 때 특성 임피던스 값은 외워주셔야 됩니다. 왜냐하면 계산 문제 때 이런 값은 안 주어져요. 그냥 조건만 자유공간이라고 주고요. 이 특성 임피던스를 이용해서 푸는 문제들이 있습니다. 그럴 때 이 값을 알아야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이 377옴이라는 것을 별표하시고 꼭 외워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특성 임피던스는 정의가 전계 대 자계 비로서 자유공간일 때는 377옴이 된다. 이렇게 외우시면 되겠습니다. 자, 개념 확인 문제로 가죠. 자유공간의 특성 임피던스를 잘못 표현한 거 그랬습니다. 자, 정의가 뭐예요? 전계 대 전계를 2라고 하죠. 전계 대 자계의 비가 특성 임피던스였죠. 구하는 공식은 뭐였어요? 루트 입실론 뮤였죠. 근데 자유공간일 때는 이게 뭐야 돼요? 루트 입실론 제로 뮤 제로가 됐어요. 그 값이 얼마예요? 120파이였고 이걸 계산하면 약 377옴이 됐었습니다. 그랬죠? 그러면 뭐예요? 이런 것들은 맞잖아요. 이런 것들은 다 맞죠? 답이 몇 번이야? 1번이에요. 그럼 1번은 뭐예요? 입실론에다가 전계 2를 곱한 건 뭐예요? 앞에서 외웠던 전속 밀도죠. 전속 밀도는 입실론에다가 전경 2를 곱한 거였고, 자속 밀도는 뮤에다가 h를 곱한 거였어요. 이런 것들은 좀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답은 1번이 되겠습니다.